안녕하세요. 오늘은 반도체 장비 분야에서 음, 상당히 흥미로운 행보를 보이는 기업이죠. 넥스틴에 대해서 좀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 요즘 뭐 실적이 잠시 주춤한다 이런 이야기도 있긴 한데요. 근데 오히려 이럴 때 이 회사의 진짜 실력 또 미래 가능성을 제대로 들여다볼 가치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. 당신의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 넥스틴의 핵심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.
네, 맞습니다. 넥스틴 하면 보통 반도체 웨이퍼 표면에 그 미세 패턴 결함 찾아내는 광학 검사 장비, 어, 특히 전공정 분야에서 기술력은 뭐 확실히 인정받는 회사죠. 그런데 진짜 흥미로운 점은 여기서 그냥 멈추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새로운 시장, 또 새로운 기술로 계속 영역을 넓히려는 움직임이 아주 활발합니다. 뭐랄까 체질 개선 의지가 굉장히 강하게 느껴져요.
맞아요. 저도 그 부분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. 그냥 잘하는 것만 계속하는 게 아니라 뭔가 계속 판에 키우려는 모습, 특히 그 중국 시장 공략하고 또 디스플레이 분야로 확장하는 거요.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? 단순히 그냥 시장만 넓히는 건 아닐 텐데요.
아, 네. 좋은 지적이세요. 이게 단순히 그냥 생산기지 하나 더 늘리는 차원이 아니거든요. 이제 곧 완공될 그 중국 법인이 현지 고객사를 직접 뚫는 뭐랄까 전진기지가 될 겁니다. 벌써 중국 고객사 쪽에서 수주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. 특히 그 중화권 올레도어스 있잖아요.
아, 네네. 그 스마트폰이나 브이알 기기 같은 거요.
네, 맞아요. 그런 고해상도 소형 디스플레이용 검사 장비 공급 계약, 이게 한 육십억 원 규모인데 이게 의미가 커요. 왜냐하면 반도체뿐만 아니라 이제 디스플레이 검사 시장에서도 통할 수 있다. 이 가능성을 딱 보여준 거니까요.
아하, 그렇군요. 그러니까 기존 주력 장비인 이지스나 크로키, 여기에 성공에 안주하는 게 아니라 기술 응용 범위를 확 넓혀서 새로운 먹거리를 계속 찾는 거군요. 그럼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또 어떤 준비를 하고 있나요? 그 아스퍼라는 새로운 장비 이야기도 있던데요.
네, 바로 그겁니다. 아스퍼. 이게 넥스틴의 다음 뭐랄까 핵심 카드가 될 수 있습니다. 이건 후공정 검사 장비인데요. 기존 주력 장비들의 장점만 딱 뽑아서 융합한 그런 물건이에요. 그 이지스의 정밀한 광학 기술하고 크로키의 넓은 웨이퍼 처리 능력, 이걸 합쳐서 후공정 단계에서도 거의 전공정 수준으로 미세한 결함, 그러니까 삼십 나노미터 수준까지 잡아낼 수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. 기술적으로는 상당히 앞서 나가는 거죠.
와, 후공정 검사요? 예전에는 사실 전공정에 비해서는 조금 덜 중요하게 여겨졌던 것 같은데 이제는 분위기가 좀 다른가 보군요.
그렇습니다. 완전히 달라졌죠. 요즘 그 칩 성능 높이려고 여러 칩을 막 싸잖아요. 하이브리드 본딩 같은 거요.
네, 그렇죠.
이런 첨단 패키징 기술이 늘면서 후공정에서 불량 관리가 훨씬 더 중요해졌어요. 여기서 문제 생기면 그동안 공들인 게 다 헛수고가 되니까요. 아스퍼는 바로 이런 흐름을 어, 아주 정확하게 읽고 나온 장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아, 정말 기술 트렌드에 딱 발맞춘 그런 전략적인 제품이군요. 그럼 시장 반응은 좀 어떤가요?
현재 그 I사, M사, S사 뭐 이름만 대면 다 아실 만한 글로벌 기업들하고 성능 평가를 진행 중입니다. 이게 단순히 그냥 장비 하나 파는 걸 넘어서 넥스틴의 기술력을 국제적으로 공인받는 그런 과정이라고 봐야죠. 여기서 이제 좋은 평가를 받으면 당연히 새로운 대형 고객사 확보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이건 당신께서도 넥스틴의 기술 신뢰도를 판단할 때 어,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네요.
네, 들어보니까 정말 그렇네요. 종합해보면 넥스틴은 첫째, 중국 법인을 통해서 시장을 다변화하고, 둘째, 디스플레이라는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고, 그리고 셋째, 아스퍼 같은 차세대 기술로 리더십을 확보하려는 이 세 가지 축으로 중장기 성장을 탄탄하게 준비하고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 이천이십오 년 실적이 잠시 숨고르기를 할 수 있어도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는 이런 노력들이 좀 결실을 보면서 본격적인 성장 궤도에 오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.
맞습니다. 거기에다 또 국내 주요 고객사의 에이치비엠, 그 고대역폭 메모리 투자 확대 수혜 가능성도 있고요. 또 레스큐라고 정전기 제거랑 검사를 같이 하는 장비가 있는데 이런 또 다른 신규 라인업까지 고려하면 지금은 진짜 미래를 위한 내실을 다지는 아주 중요한 시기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단기적인 어떤 부진에 가려진 성장 잠재력, 이걸 좀 주목할 필요가 있는 거죠.
네, 오늘 넥스틴이라는 기업을 통해서 현재 실적 너머에 있는 그 기술력과 미래 성장 동력에 대해 자세히 살펴봤습니다. 단기적인 시각보다는 좀 더 긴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 기업의 가치를 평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안목을 넓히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
네, 앞으로 넥스틴이 특히 그 아스퍼 같은 신기술을 시장에 성공적으로 안착시키면서 어떻게 경쟁 우위를 더 확보해 나갈지 이걸 지켜보는 게 아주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겁니다. 기술 혁신이 실제 시장 확대로 이어지는 그 과정을 한번 주목해 보세요.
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저희에게 힘을 좀 실어주시고요. 앞으로도 이렇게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찾아뵐 테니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